여러분 안녕. 주리현의 투자일지 J로그입니다. 자, 저번 시간 영상을 통해서 드디어 국내 주식이 아닌 해외 주식, 이 프랑스의 비엔피 파리바라는 주식에 대해서 리뷰를 했었죠. 그런 만큼 오늘은 최초로 이 국내 주식이 아닌 해외 주식에 본격적으로 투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현재 잔고를 보시면 벌써 저번 시간과는 다르죠. 이제 원화와 함께 유로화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저번에 올려드렸던 이 해외 주식 투자 소개 영상을 통해서 어, 원화를 어떻게 외화로 환전하는지, 그리고 그 외화를 통해서 이 해외 주식을 어떻게 구매를 하는지도 실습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 에어버스라는 주식에 한 주만 투자를 직접 해보았었죠. 참고로 이때 에어버스를 한 주에 오십삼 유로 정도 샀었거든요. 근데 벌써 칠십 유로가 넘었으니까 그때보다 한 삼십 퍼센트 넘게 올랐죠. 정말 아까운 부분입니다. 여기에 본격적으로 투자를 했으면 떼돈을 벌었을 텐데 아쉽게도 그렇게는 못하게 됐고요. 자, 그리고 이 저의 성지를 돋구는 또 한 가지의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저번에 이 비엔피 파리바 영상을 올렸을 때에 비해서 이 비엔피 파리바의 주식도 엄청나게 가격이 올랐다는 거죠. 저는 아직 사지도 않았는데 그때는 삼십삼 유로 정도였는데 지금 삼십오 점 오육칠 뭐 이렇게 가니까 벌써 그때보다 한 육십, 칠 퍼센트 오른 거죠. 뭐 아쉽게 됐지만 저는 이 회사 비엔피 파리바에 꼭 투자하고 싶기 때문에 이 투자하려는 계획을 철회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주문 현황을 보시면 비엔피 파리바를 한 주에 삼십오 점 육오 유로로 열 주를 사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 돈으로 치면 한 오십만 원어치 정도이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유로화의 한 절반 정도를 여기에 투자를 하였습니다. 어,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한국 주식을 매매할 때랑은 달리 유럽 주식을 매매할 때에는 어, 예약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장중에 투자를 해놓고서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왜냐하면 한국 주식과는 달리 이 유럽 주식을 거래할 때는 제가 주식을 매매하는 시간이나 아니면 영상을 올려드리는 시간 모두 어, 유럽 기준으로는 장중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예약 매수, 예약 매도가 조금 어렵다는 점은 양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저의 영상을 보고 어? 주리현 유튜버가 이렇게 하네? 꼭 따라해야겠어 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유럽 주식이 마감하는 한 열두 시 반 이전까지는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